자, 그런데 만약에 임대차 계약을 할 때, 자, 특약으로 장기수선충당금은 임차인이 부담하기로 한다 라는 내용을 넣었다면 어떻게 될까요? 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허준혁입니다. 자, 오늘 공부할 내용은요. 자, 임차인이 임대차 계약 해지가 돼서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가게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자, 이렇게 임차인이 다른 곳으로 이사 가게 됐을 때 반드시 임차인들이 챙겨서 받아가야 할 돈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임차인들이 임대료 외에 또 매달 내는 돈이 따로 있어요. 자, 그게 뭔지 아시죠? 자, 바로 관리비라는 건데요. 자, 이 관리비의 세부 내용을 이제 살펴보게 되면, 자, 여러 가지 항목들이 그 안에 들어가 있는데요. 자, 그 중에 이 장기수선 충당금이라는 내역이 아마 보이실 거예요. 자, 바로 이 장기수선 충당금이 오늘의 핵심 내용입니다. 자, 그럼 일단 이 장기수선 충당금이 과연 무엇인지 그 내용부터 한번 알아봐야 되겠죠? 자, 이 장기수선 충당금이 이제 무엇이냐면요. 자, 쉽게 말하면 공동주택의 이제 주요 시설이 노후가 돼서 이것을 교체하거나 또는 보수를 해야 될 때가 있어요. 자, 이렇게 보수가 필요한 경우에 수리비가 들어가게 돼 있잖아요. 자, 그런데 이 아파트와 같은 공동주택은 각 호실마다 이제 소유주가 각각 다르잖아요. 전유 부분에 대해서 이제 문제가 생기게 되면 각 소유주가 알아서 자신의 전유 부분을 교체하거나 이제 수리하면 될 일이지만, 자, 어느 누구의 소유라고 할 수 없는 이 공용 부분에 문제가 생기게 되면, 자, 이에 대한 비용을 각 소유주가 나누어서 부담을 해야 되는 거죠. 예를 들면 이제 아파트 외벽에 이제 페인트 칠을 새로 칠한다든지, 또는 이제 옥상에 방수 공사를 한다든지, 또는 이제 승강기가 고장나서 이제 승강기 공사를 새로 해야 된다든지, 자, 이런 것들을 하려면 자, 수리 비용이 많이 들어가게 되는데, 자, 이런 비용을 이제 공동으로 부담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문제가 생길 때, 자, 목돈이 들어가게 되면, 자, 여러모로 불편하겠죠. 아마 짜증나는 사람들도 많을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문제를 대비를 해서, 자, 미리미리 장기수선 충당금이라는 돈을 적립을 해 놓는 거거든요. 자, 그리고 미리 수립된 장기수선 계획에 따라서 이 장기수선 충당금을 사용하게 되는 거죠. 자, 이와 관련된 법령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장기수선 충당금의 적립에 관한 내용은 공동주택관리법 제삼십 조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 공동주택관리법 제삼십 조의 내용을 한번 보면요. 장기수선 충당금의 적립에 관한 내용인데요. 자, 일 항 관리주체는 장기수선 계획에 따라 공동주택의 주요 시설의 교체 및 보수에 필요한 장기수선 충당금을 해당 주택의 소유자로부터 징수하여 적립하여야 한다. 이 항 장기수선 충당금의 사용은 장기수선 계획에 따른다. 다만 해당 공동주택의 입주자 과반수의 서면의 동의가 있는 경우에는 다음 각 호의 용도로 사용할 수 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잘 보시면 자, 장기수선 충당금의 징수 대상이 누구라고 나와 있었죠? 바로 소유자로부터 징수라고 나와 있어요. 맞아요. 장기수선 충당금은 주택의 소유자가 납부하는 것이 원칙인 거예요. 그런데 임대차 계약을 하고 전세나 이제 월세를 주게 되면 자, 세입자가 관리비를 내게 되잖아요. 자, 그런데 이 장기수선 충당금이라는 게 관리비 내역서를 보게 되면 자, 그 관리비 내역에 포함이 돼서 나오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임차인이 장기수선 충당금을 납부하고 있었던 게 되는 거죠. 자, 하지만 임차인은 자, 본인이 그동안 냈던 장기수선 충당금을 소유자에게 돌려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공동주택관리법 시행령 제삼십일 조 칠 항을 보시면 이제 그 내용을 아실 수가 있는데요. 공동주택의 소유자는 장기수선 충당금을 사용자가 대신해서 납부한 경우에는 그 금액을 반환하여야 한다 라고 나와 있죠. 자, 그래서 소유자, 즉 임대인은 그동안 임차인이 관리비와 함께 납부해왔던 장기수선 충당금을 임차인에게 돌려줘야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다른 곳으로 이사를 나가게 되면 반드시 이 장기수선 충당금을 확인을 하시고 내가 그동안 납부한 장기수선 충당금이 어느 정도가 되는지 자, 반드시 관리사무소에 문의를 하셔가지고 그 금액을 임대인에게서 돌려받아서 나가셔야 되는 거죠. 자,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자, 집을 비워주는 날 관리비 정산을 하면서 자, 관리사무소에 이제 전화를 해서 본인이 그동안 입주해서 납부한 장기수선 충당금을 알려달라고 하면 자, 관리사무소에서 그 장기수선 충당금을 계산을 해줄 거예요. 그러면 그 금액을 임대인에게 돌려받으면 되는 거죠. 자, 그럼 이제는 공동주택의 장기수선 충당금은 임대인에게 돌려받을 수 있다라는 거는 이제 잘 알게 됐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한 가지가 있어요. 이 장기수선 충당금은 원칙적으로 소유주가 납부하는 것이 맞아요. 자, 그래서 임차인이 그동안 냈던 장기수선 충당금을 임대인에게 돌려받는 것도 맞아요. 자, 그런데 만약에 임대차 계약을 할 때 자, 특약으로 장기수선 충당금은 임차인이 부담하기로 한다 라는 내용을 넣었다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이런 경우에는 임차인이 임대인에게 장기수선 충당금을 돌려받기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임대차 계약을 할 때 이런 취지의 특약을 넣는 거에 대해서는 신중하게 생각하시고 자, 조심해서 계약을 체결을 하셔야 되겠죠. 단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이 하나 있어요. 자, 지금 말씀드리는 내용은 아파트와 같은 공동주택에 해당하는 경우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이 경우에는 장기수선 충당금을 반환받을 수가 있지만 자, 상가의 경우에는 장기수선 충당금을 반환받을 수 있는 이런 관련된 조항이 아직 마련되어 있지가 않아요. 자, 그래서 오늘 하는 내용은 상가에는 적용되는 것은 아니고요. 아파트와 같은 공동주택에만 적용되는 내용이라는 점을 반드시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임차인이 챙겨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자, 뭐냐면, 자, 건물의 특성에 따라서 이 선수관리비라는 것을 이제 미리 받아두는 곳이 있는데요. 자, 선수관리비란 뭐냐면, 자, 집합 건물의 관리나 이제 운영에 필요한 비용을 이제 마련하기 위해서 자, 초기 입주자들에게 일정 금액을 관리비의 선수금조로 받아두는 건데요. 자, 그런데 이 관리비의 선수금조로 받아두는 금액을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임차인에게 부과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임차인이 관리비를 연체할 것을 이제 대비를 해서 미리 관리비의 보증금조로 임차인에게 받아두는 거죠. 그러면 나중에 임차인이 상가나 주택을 비우고 나가게 될 때 관리사무소에서는 다시 그 선수관리비를 돌려주는 거예요. 자, 그런 식으로 계약을 하는 곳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임차인들은 본인이 선수관리비를 내고 들어왔다면 이사를 나갈 때에는 반드시 이 선수관리비도 꼭 잊지 말고 반환받아서 나가셔야 되는 거예요. 자, 오늘은 아파트나 이제 도시형 생활주택에 거주하던 임차인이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갈 때 반드시 잊지 말고 챙겨야 하는 장기수선 충당금과 또 선수관리비 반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자, 오늘 공부한 내용 잘 기억을 해 두셨다가 이사를 나가실 때에는 장기수선 충당금과 선수관리비 반드시 반환 받으시기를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뒷부분에 오늘 공부한 내용의 자료를 올려놨으니까요. 꼭 복습을 하시고요. 잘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